오늘부터 동쪽 성벽을 중수합니다. 그래서 동쪽의 대적은 암몬 사람 도비야예요. 그러니까 암몬이라는 것은 친족이란 뜻이에요. 도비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선하시다라는 뜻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였다. 그래서 도비야나 암몬을 보면서 우리는 오늘부터 신앙생활에 있어서 열매를 맺고 사는 삶이 어떤 것일까? 그래서 첫 시간으로 예배자의 삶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삽배의 아들 바룩이라고 할 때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자들이 드리는 예배를 말해요. 엘리아십의 집문이라는 것은 여호와께로 돌아오도록 열린 문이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삽배라고 하는 것은 순결한, 어원은 자카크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자카크가 사역 능동으로 쓰이면 주께서 나를 깨끗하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의미예요. 어떻게? 예수님이 자신의 보혈로 여러분과 저를 성결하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 바룩이라고 하는 것은 바라크의 수동분사예요. 그래서 축복받은 그런 뜻입니다. 이 삽배는 또 다른 이름이 뭐냐면 삽배를 어떻게 부르냐면 삭개라는 뜻으로 부르는 거예요. 이름을 삽배 그리고 삭개, 이게 같은 표기예요. 그래서 삭개는 무슨 뜻이냐면 순결한 뜻이에요. 욥기서 15장 14절로 15절에 보니까 사람이 여인에게서 난 사람이 어찌 의롭냐 넘겨주시고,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을 믿지 아니하시라니 하늘이라도 그가 보시기에는 부정하거든. 일때 부정일 때 정에 해당되는 게 자카크, 그러니까 삽배의 어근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엘리바스가 두 번째 발언한 내용이에요. 욥을 정죄할 때 썼습니다. 그러면 그 말이 맞냐라고 할 때에 실제적으로 맞지 않아요. 성경은 사람을 뭘로 보느냐? 죄인으로 봐요. 예, 세상에서 처음 만나자마자 당신은 죄인이요 그러면 귀자되게 맞아요. 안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근데 성경은 우리 사람을 타락한 존재로 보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순결해지느냐, 내가 어떤 노력을 해서 순결해지느냐, 성경 그렇게 말 안 해요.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를 주님의 보혈로 더러운 것들을 씻어주시니까 우리가 그래서 순결한 존재가 되는 거다. 그러면 삭개라는 것이 삭개오, 삭개오가 그 어근이 자카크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삭개오는 어떻게 구원받았어요? 주님이 오셔서 삭개오를 만나주시고 그가 회개하고 그리고 자기가 누구의 돈을 착복했으면 그걸 다 갚아주겠다. 그렇게 회개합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서 2장 16절 함께 봉독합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타락한 죄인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는 게 뭐냐? 그게 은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 체험이 되어져야 돼요. 그러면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여전히 원망, 불평할 환경과 힘든 일이 생겨요. 안 생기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훈련을 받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원망과 불평이 조금씩 사라져요. 예, 그래서 은혜를 깨닫기 시작하고 은혜에 대해서 내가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면 원망 불평이 사라지고 그때마다 어떻게 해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또 이런 상황 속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지. 처음에는 훈련이라니까 따라와요. 훈련은 피곤하고 힘들어 사실은. 그러나 그 훈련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어려운 걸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고 기대가 생기고 그 기대로 인해서 기도하고 기도하니까 응답받고 응답받으니까 또 재미나서 기도하고 이런 삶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룩이라고 하는 것은 바라크, 축복받은 그런 뜻도 있지만 동사로 볼 때 바라크는 무릎을 꿇다. 그러면 무릎을 왜 꿇어? 하나님께서 무릎을 꿇게 만드셨어요. 어떻게? 예수님의 무릎 아래 무릎을 꿇게 하셨어요. 그래서 바라크는 하나님 앞에 나와 겸허하게 겸손하게 무릎을 꿇는 것이 예배다. 그리고 무릎을 꿇으면 그 모습이 하나님의 복을 다 받은 모습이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과 저는 무릎을 꿇는 거예요. 왜? 예수님 때문에 무릎을 꿇게 해서 예배자로 살아가게 해주시는데, 우리가 레위기에 번제, 소제, 화목제는 하나님이 기뻐하여. 왜? 그건 내가 의무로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속죄제와 속건제는 내가 의무로 하는데, 속죄제이시고 속건제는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걸 하나님이 기뻐하냐? 아니에요. 아파하세요. 그러나 번제, 소제, 화목제는 어떤 의미예요? 최고, 최대, 최선, 지고, 지순으로 드리는 게 예배예요. 그러니까 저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 시간에도 힘들어도 나왔어요. 내가 주일날 우리 집사님한테 내가 그랬지? 아, 왜 이렇게 안 보여? 그랬더니 오늘 이렇게 나와서 난 토요일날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딱 보니까 2층에 엄마랑 옆에 딱 앉아있으니까 내가 얼마나 이뻐 보이는지. 응? 예, 그래요. 근데 다음번엔 남편이랑 같이 나와이? 예, 그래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는 어떻게 살아가느냐, 내 반응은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표현을 나는 오늘 이렇게 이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애들이, 우리 부모님들이 이쁜지 그러면 애들이 어떻게 해요? 예? 웃기도 하고 재미나게 다 그러죠? 그게 우리는 예배요. 하나님이 성현아 이쁜지 그러면 나는 하나님 찬양 받으세요, 기도 받으세요, 하나님 나 이렇게 이런 거요. 그러니까 우리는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자꾸 보고 해석하려고 그러면 모든 만물에 하나님의 속성이 다 들어있다. 이걸 여러분들이 봐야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의도적으로 막 하는 부분이 보여요. 그런데 어느 순간 그냥 그러다 보니까 유명한 어떤 돌아가신 분들 중에 뭐 어떤 분들은 새하고 얘기도 하고 나무하고도 얘기하고, 이거는요 뻥이 아니라 그분의 영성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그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러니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속성, 특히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받은 여러분이 서로가 어떻게, 아니 동물하고도, 난 참 신기해. 어떤 사람이 개소리를 내는데 말이야. 딴 사람이 개소리 내도 개들이 반응을 안 해. 근데 그 여인이 개소리를 하면 개들이 반응해. 참 신기한 일 많어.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땅에 보면 내가 경험하지 못했다고 없는 게 아니라 경험하지 않아도 존재하는 일들이 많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인지 오류적 시각으로 살아가다가 존재지향적으로 공부하다가 가치지향적으로 가다가 여기까지는 사람의 이성으로 가능해요. 그러나 구속사 지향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는 통하지 않고서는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세계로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오늘 말씀도 그러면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데 겉모습은 다 같이 무릎 꿇어. 그러나 거짓 예배가 있더라. 거짓 예배는 뭐예요? 자기 의를 드러내고 의지하고 자기 공로를 내세우는 게 거짓 예배예요. 하나님께 내가 이렇게 예배를 드렸으니 주님이 나에게 이거 주시오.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나 조금만 안 알아주면 나 화낼 거야! 막 이래. 아이고, 나 참. 가끔 보면은 제가 교회까지 이렇게 태워다 드리는 분이 계세요. 배우자 중에. 그리고 저는 하나님의 때가 되면 여기 대문 열고 들어오겠지. 하나님의 때가 되면 머리 숙이겠지. 하나님 물리치료 받지 않고 예배 잘 드리게 해주세요. 나도 그래 이제 이 단어 써도 되냐고 교수님께 여쭤봤더니 써먹어도 된대, 제자라서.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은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두 번째로 한 부분을 힘써서 중수했다. 다른 부분도 중수했다는 얘기고, 힘써 이 하라라는 단어는 성내다, 노하다. 다시 말하면 내 안에 불타는 열정으로 사명을 다했다, 그 얘기예요. 열왕기하 19장 31절 함께 봉독합니다. 남은 자는 한참 내려왔어요. 제가 읽겠습니다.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곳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어제 밤늦게 이걸 좀 수정해 가지고 올렸어요. 예. 자, 여기서 열심, 여호와의 열심은 키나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거는 카나에서 온 거예요. 카나는 시기하다, 질투하다, 열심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어떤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구약에 쓸 때 이 단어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 얘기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소유하겠다는 거예요. 아주 적극적으로 하나님만 나를 소유하겠다라고 할 때 이 단어가 쓰이는 거예요. 또 이 단어가 열심이라는 단어, 그런 뜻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질투하는 하나님인 뭐 이런 단어들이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라는 인간과 하나님의 분노에 사용된 단어이기도 하고 그래요. 예수님이 성전을 정화할 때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기억해내요. 어떤 말씀? 요한복음 2장 17절, 현대인의 성경으로 함께 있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주의 성전을 위하는 열심이 내 속에서 불타오릅니다 라고 쓰인 성경 말씀이 생각났다. 아멘.
이 말씀은 어느 말씀을 빌려온 거냐면, 제자들이 예수님이 성전을 정화시키는 모습을 보니까 시편 69편 9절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함께 있습니다. 주의 성전을 위하는 열심이 내 속에서 불타오름으로 주께 던지는 모욕이 나에게 돌아옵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열심 또는 열성 이런 부분들이 다윗의 고백인데 다윗의 고백에 이미 주님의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다윗에게만 눈을 열어주셔서 예수를 보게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에 보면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특별한 사람에게만 비밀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셨어요. 이게 구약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비밀이신 예수님, 그러니까 에베소서와 골로새서를 우리가 말씀을 같이 공부했잖아요. 뭐예요? 하나님의 비밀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이 교회, 예? 교회의 비밀이 모든 만물에게 흘러가는 거예요. 이걸 또 충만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하나님의 신성한 모든 것들이 예수의 육체 안에 충만이란 단어로 썼어요. 이 하나님의 신성한 충만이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이 교회와 우리에게로, 그래서 이 충만이 모든 만물에게까지 흘러가게 하는 거. 이게 에베소서 골로새서의 골자예요. 그러니 오늘 말씀에서도 여러분과 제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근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그러냐면은 하나님의 충만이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충만했는데 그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도 충만해졌으니, 이렇게 표현했어요. 충만해질 것이다요, 충만해졌으니요. 충만해졌으니. 옆 사람한테 인사해요. 하나님의 것이 가득 찬 줄로 보여집니다. 예? 그러면 요게 어떤 뜻이냐면, 잘 들으세요. 이게 어떤 뜻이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김효수 장로님이 마음에 안 들어. 정말 하는 짓마다 아주 밉상이고 꼴통이고 정말 세상의 단어는 다 갖다 쓰는 부정적인 거로 보여. 그래도 내가 1%를 찾아내는 게 이런 의미예요. 왜 나는 육신의 눈으로 그렇게 보이지만 하나님이 이미 충만해졌으니 라고 봤으니 나도 그 믿음에 의해서 잘하는 거 봐야지. 예? 우리 장로님이 겁나게 바쁜 분이에요. 전국을 다니는 분이에요. 예? 진짜로. 안 보이는 날은, 새벽에 안 보이는 날은 멀리 멀리 간 날이에요. 예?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이 자리를 꼭 지켜요. 나 임장로님 보면은 새벽 2시 주무시는 게 한 두세 시쯤 되죠? 그런데도 이 자리에 나와. 예? 그러니까 안 보이는 날은 육신이 너무 피곤해서 못 나온다. 나는 그렇게 봐.
진짜로 삶을 아니까. 옆 사람한테 그래요. 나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 자리에 하나님이 그걸 보면, 그러면 그 1%를 보고 나머지를 좋게 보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그렇게 사는 거예요. 자, 성구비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문에 이르고, 성구비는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 예수님, 앞부분에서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엘리아십은 엘가슈브에서 유래했어요. 하나님께서 회복하신다. 대제사장 엘리아십 집문에 이르고, 이 얘기는 교회의 머릿돌이 되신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신다. 히브리서 4장 16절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아멘.
아멘. 은혜의 보좌가 시은좌예요. 시은좌가 지성소 안에 법궤 위 속죄소예요. 그러니까 시은좌, 속죄소, 하나님의 보좌, 이게 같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시은좌에서 구약에 보니까 성막에 있는 지성소 안에 있는 성막, 그리고 이 우에 판 우에 천사들의 두 날개로 숨겨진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데 누가 들어요? 대제사장이 듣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휘장이 찢어졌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죽으실 때 휘장이 찢어졌는데 휘장은 곧 예수의 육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여러분과 저는 직분이 바뀌었어요. 왕 같은 제사장, 구약으로 말하면 대제사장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렇게 은혜의 보좌에 나왔다는 얘기는 이게 뭐냐면, 지성소로 말하면 법궤 앞에 하나님과 대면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대면해서 있는데 반드시 뭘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 자리에. 그러니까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제물, 예물을 드린다는 얘기는 잘 들으세요. 내가 하나님 앞에 화목제물이 돼서 또 다른 영혼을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리는 거예요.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순절 때에 김한나 집사님 엄니가 깨운 거는 어머니가 내가 하나님 앞에 새벽을 위해서 화목제물이 되고 김한나 집사님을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린 거예요. 이런 의도로 이제 점점점 이 원리를 여러분 들으니까 어때요? 그럴싸하지 않아요? 이게 신앙이라니까. 그러니까 나 혼자만 온 게 아니라 흔들어 깨워가지고 같이 나올 때에 보이지 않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기간 동안만이라도 우리가 새벽을 지키고 새벽을 어떻게 좀 하나님께 드리자 이런 마음을 갖고 하는 거예요. 그럼 사순절 끝난다면은 그때는 기대해. 백 목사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예? 지금은 미리 거기까지 생각하면 못 나와 그러거든. 그냥 오늘 하루만 어떻게 나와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사순절 때에 직장 생활하니까 토요일만이라도 어떻게 좀 나와봐 그러는 거예요. 근데 난 토요일만 나올 줄 알았더니 오늘 보니까 내가 얼마나 이뻐 보여. 예? 아우, 뒤에 유사모님 애들 데리고 옹기종기 앉아가지고 감사해. 자, 어찌됐든 우리가 신앙생활을, 그러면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간다는 얘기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통해 대면하는 거예요, 이 자리가. 그러니까 예배의 자리는 오늘 우리가 목숨 걸고 지켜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 제2의 코로나가 와도 우리 학익교회는 어떻게 한다? 그냥 뚫고 들어와가지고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전국에 신문 나면은 우리는, 난 신문 보다 보니까 그게 있대. 어느 교회는 말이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그것을 구입해가지고 다 뒤집어 쓰고 예배 드리더라고. 예? 아니, 꼭 나 그거 보면서 도전받았어요. 예배 드리는 거 우리는 절대, 아, 이런 원리들이 있구나. 그냥 단순히 하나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화목제물이 됩니다. 예수님이 화목제물이 됐으니 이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예물이 됩니다. 내가 화목제물이 돼서 내 배우자나 내 자녀들이 예물이 되는입니다. 막 이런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자, 문이라고 하는 것은 페타흐, 이거는 파타흐 열다라는 단어에서 유래했어요. 요한복음 10장 9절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은 열린 문이에요. 열린 문. 교회 이름도 어떤 때 보니까 열린문 교회. 나는 지나가면서 나도 모르게 자동적으로 뭐냐, 그러면 닫힌 교회도 있나? 이게 사람의 내면에 자기도 모르게 자동적으로 올라오는 게 있어요. 무슨 얘기라면, 그래서 저도 바꾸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야, 긍정으로 자꾸 생각하자. 자꾸 희망을 가지고 보자. 그런데도 여전히 내 오랫동안 수십 년 동안 내 마음 안에 진, 굳어져 있는 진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진들이 많더라고. 그러니까 내 마음을 어떻게 해요? 여호수아 신명기의 정신을 가지고 여호수아가 진을 배치하며 정복했던 것처럼 모세오경에 내 마음의 진, 부모로부터 물려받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마음에 고정되어 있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진들을 내가 지금부터 이 40일 동안 이 진들을 부수는 거예요. 그게 예루살렘 성을 중수하는 내면의 그 단어의 어근을 찾아서 다시 그거를 구속사로 재배치해가지고 오늘 첫 시간, 예, 남쪽 성을 중수하는 첫 시간, 그게 예배자로 산다. 그럼 어떻게 적용하느냐라고 할 때 이렇게 적용하자. 1년에 한 번 예배 드리는 분은 두 번 드리면 돼요. 송구영신 12시를 전에 후에. 예? 제가 의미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분의 믿음은 1년에 한 번짜리예요. 우리는 뭐 짜리로 가야 돼? 예수짜리로. 그러면은 월삭으로 드리면 12번이요. 12번 드리던 사람이 24번 드리면 돼. 그럼 예수짜리야. 그런데 보니까 수요 예배가 있어. 수요 예배만 드리던 분, 안 드리던 분은 수요 예배 드리는 거예요. 수요 예배만 있는 줄 알았더니 속회 예배가 있어. 그러면 속회 예배까지 드리는 거예요. 예? 숫자를 늘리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속회 예배만 있는 줄 알았더니 새벽이 있어. 왜? 하루에 첫 것. 오늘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40일 끝나고 알아서 결단해. 난 뭐라고 하네. 나는 이미 성경 말씀을 전해드리고 그거 가지고 반응은 누구 뭐? 왜 숫자가 여기 꼭 희한해. 이쪽만 앉으면은 아멘이 잘 안 나와. 이? 예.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내가 그렇게 하는 부분들이 이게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독자적인 힘으로 우리는 구원받지만 구원받은 이후의 삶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되고요. 내가 신앙의 구력 1년, 2년, 3년, 4년, 5년 대를 넘어가고 막 이러면은요, 나는 정말 믿음 안에 그 스피릿이 흘러나가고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야 신앙의 연수가 갔을 때에, 예? 하나님 앞에 생명도 살려나고 살리는 일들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만. 그러니까 오늘 구약도 이 어근을 찾아서 해보니까 뭐예요? 예? 삼위일체 하나님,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인간의 몸을 입고 온 거는 죄인의 몸을 뒤집어쓰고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신 분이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한다는 게 구약으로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사도신경의 7가지 주제와 오늘 최근에 제가 강조하는 주제 십자가 부활 승천 원복을 선포하고 저녁에 출애굽기에 유월절 언약, 홍해 언약, 시내산 언약으로 저녁마다 내 마음을 성찰할 때 여러분 삶이 달라지는 거죠. 그냥 달라져요?